할렐루야. 네, 오늘 새벽을 깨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와오신 3일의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압살롬의 몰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압살롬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압살롬은 반란을 위해 수년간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고 핵심 인물들을 포섭했습니다. 아버지인 다윗 왕과 비교했을 때 모든 부분에서 우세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계산과 판단으로는 당연히 압살롬의 반란이 성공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압살롬을 심판하시고 다윗을 승리하게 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성공은 젊음, 지식, 권력, 물질에 있지 아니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인간적인 능력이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한 그러한 삶들에게는 진정한 하나님의 성공이 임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압살롬은 다윗의 네 번째 아내인 마아가 사이에서 태어난 세 번째 아들입니다. 다윗에게는 매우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사무엘하 14장 25절과 26절을 보시면 압살롬은 한 나라를 대표할 만큼 출중한 외모를 소유했습니다. 또한 일반인의 몇 배가 되는 풍성한 모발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외적인 모습으로는 완벽한 그 자체였습니다. 왕가에서 태어나고 아름다운 외모로 인해서 어려서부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귀하게 자랐을 것입니다. 또한 왕궁의 수준 높은 교육과 훈련을 받으며 멋지게 성장해서 장차 아버지인 다윗 왕을 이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라는 큰 기대를 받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대와는 달리 압살롬은 폐륜아가 되고 이스라엘 역사에 오점을 남기게 됩니다. 압살롬은 자신의 누이를 범한 이복형 암논을 죽이고 3년 동안 망명 생활을 합니다. 참담한 일이 일어났지만 아버지인 다윗은 여전히 압살롬을 사랑했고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예루살렘에 돌아온 지 2년이 지났을 때 아버지를 만나게 되고 아버지로부터 용서를 받게 됩니다. 큰 시련이 지나고 이제는 정말 모든 것이 잘 되고 잘 지낼 것 같았는데 여전히 아버지를 향한 분노와 원망이 압살롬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 반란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왕으로 등극한 헤브론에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다윗은 급하게 신하들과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고 얼마 후에 에브라임이라는 곳에서 격전을 벌이게 됩니다. 다윗은 압살롬과의 전쟁을 앞두고 군대를 정비합니다. 자신의 군대를 셋으로 나눠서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지휘를 맡겼습니다. 다윗은 지휘관과 군인들 앞에서 자신도 이 전쟁에 참여할 거라는 강력한 주장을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왕이 가장 앞장서서 군대를 지휘하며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과거 다윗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성읍에 남아있을 때, 왕궁에 남아있을 때 큰 죄를 저질렀던 적이 있습니다. 다윗의 삶을 돌아볼 때 밧세바 사건 다음으로 큰 괴로움과 고난의 사건이 있다면 바로 지금 압살롬과의 문제일 것입니다. 다윗은 그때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반드시 이 전쟁에 참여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휘관과 군인들은 다윗 왕의 참여를 극구 반대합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살펴보면, 먼저는 다윗이 연로했기 때문입니다. 치열하게 전투가 벌어지는 상황에서 기동력이 떨어지는 다윗에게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진다면 큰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은 가장 중요한 목표물이 바로 대장입니다. 그 대장이 쓰러진다면 이 전쟁은 패하게 되고 다윗 왕궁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압살롬에 대한 감정 때문입니다. 전쟁은 상대방을 제압하지 못하면 내가 죽고 내 가족이 죽고 내 나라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적을 물리쳐야 합니다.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정확한 판단력으로 결정을 내리지 못하면 언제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승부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자신의 목숨과 왕국을 위협하는 반역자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며 안쓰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군 지휘관들과 군인들이 다윗 왕의 참여를 반대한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성읍에 남게 됩니다. 드디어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가 에브라임 수풀에서 만나게 됩니다. 다윗의 군대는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서 나무와 바위와 웅덩이가 많은 곳인 숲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의 부대가 지형을 잘 활용해서 게릴라 전을 펼쳤습니다. 결국 다윗의 군대가 대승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8절을 읽겠습니다.
네, 시작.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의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아멘. 그날에 칼에 죽은 사람보다 숲에서 죽은 자가 더 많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자연도 다윗을 돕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다윗의 군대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유리한 지형을 활용하고 또한 뛰어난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의 군대와 함께하기 때문에 다윗의 군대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고난의 시련을 겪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과 함께 하시며 다윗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목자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선하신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주를 찬양하고 신뢰하며 주님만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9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압살롬이 어쩌다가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쳤다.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있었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에 울창한 가지 밑으로 달려갈 때에 그의 머리채가 상수리 나무에 휘감기는 바람에 그는 공중에 매달리고 그가 타고 있던 노새는 빠져나갔다. 드디어 압살롬과 다윗의 군인들이 마주치게 됩니다. 전쟁의 승패는 이미 결정이 났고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그것을 신속하게 빠져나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압살롬이 노새를 타고 도망가던 중에 그의 풍성한 머리카락이 큰 상수리 나무에 걸려 대롱대롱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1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한 군인이 요압에게 현재 압살롬의 상태를 보고하면서 사용한 이 단어가 매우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매달리다, 달려있다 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탈루이는요, 신명기 21장 23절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압살롬은 지금 단지 자신의 풍성한 머리카락 때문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기 때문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하나님의 저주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패역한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에게 반역하고 아버지의 생명을 해치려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과 신명기 27장 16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신명기 27장 16절입니다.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두 번째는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을 한 사건입니다. 사무엘하 16장 21절과 22절을 보시면 압살롬은 다윗이 남겨둔 후궁 10명과 백주대낮에 동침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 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이 역시 하나님의 율법을 거역한 것입니다. 레위기 20장 11절과 신명기 29장 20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신명기 29장 20절입니다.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압살롬은 나무에 매달리게 되어 하나님의 저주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요압은 자신에게 보고한 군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 자리에서 압살롬을 죽이지 않았냐? 네가 만약 압살롬을 죽인다면 내가 은 10개와 용사의 띠를 너에게 보상할 것이다. 그러나 군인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100배의 보상을 준다 하여도 다윗의 말을 거역할 수 없다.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하라고 하는 다윗 왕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요압은 당장에 작은 창 3개를 챙겨 부하들과 함께 압살롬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향해 창 3개를 찔러 넣습니다. 그리고 부하들과 함께 압살롬을 죽이게 됩니다. 압살롬이 죽은 것을 확인한 요압은 나팔을 불어서 전쟁을 멈추게 합니다. 이 나팔 소리를 들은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 모두가 압살롬이 죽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군대는 모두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압살롬은 해가 지기 전에 나무에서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숲속 큰 구덩이에 던져지게 되고 그 위에 돌을 쌓여 묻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압살롬은 허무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의 몰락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젊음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하나님 없는 인생은 몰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물질과 권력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하나님 없는 인생은 몰락합니다. 높은 지식과 명예를 소유하고 있더라도 하나님 없는 인생은 몰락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없이는 그 무엇도 몰락해가는 인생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나의 삶이 눈물 날 일 많을지라도, 억울한 일 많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담대히 살아가시는 3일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윗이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시편 3편을 함께 읽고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빗대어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다 하고 빈정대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나를 에워싸주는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시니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는 그 거룩한 산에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도 또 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대적하여 사방에 진을 친 자들이 천만 대군이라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렵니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 이 몸을 구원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뺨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러뜨리셨습니다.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또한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는 삶은 결국 몰락한다라는 것을.